그렇지. 라켓 눈앞에서 확인하고 잘한다. 그렇죠. 오케이. 대각선으로 라켓 왼쪽 눈썹 쪽으로. 마지막에 손목 밀고 돌고 해봐요. 공 꾹 잡아가 당기고 꾹 잡아가 공 꾹 잡아가. 준비. 또 준비. 포인트 보면서 당기고 포인트 보면서 대각으로 당겨보고요. 공 빵꾸 내지 마요. 돌아서고 밀고 돌고 잘했고 돌아서서 대각 당겨봐요. 대각도 당겨봐. 대각도 돌아서 대각. 아, 빵꾸 내잖아. 대각 당길 때마다 빵꾸 내잖아. 대각 당겨봐요. 돌아서서. 돌아서 대각만 당겨봐. 돌아서서 계속 대각만. 빵꾸 내잖아. 봐. 돌아서서 대각만 당겨봐봐. 정확히 잡았어. 정확히 대각만 계속해. 돌아서서. 돌아서서 대각만 당겨보라고. 이쪽으로만 당겨봐봐. 빵꾸 내지 말고. 봐, 빵꾸 내잖아. 자꾸 봐, 빵꾸 내잖아. 못 잡잖아, 공을. 이봐. 그렇죠. 뜨는 공 보고 잘 보고 당겨요. 라켓 당겨요. 이마로. 왼쪽 눈썹 쪽으로 삼각형 만들어. 삼각형. 자세 숙이고. 그렇지. 그렇죠. 숙이고. 공을 잘 유심히 잘 봐요. 대충 치면 공이 맞나 그래. 딱 정확히 잘 보고 쳐야지 맞지. 라켓 더 당겨도 되죠.